자, 어제 받은 만우절 풀패 한 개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가볼게요. 자, 한 개인데, 그러면은, 자, 이거 제물로 한번 까주고요. 자, 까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우리 박초롱님 안녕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시고요. 어서오세요. 자, 가겠습니다, 형님들. 뭐, 100부터 갈게요. 100부터 가겠습니다. 100부터 갈게요. 가겠습니다. 가지고요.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그거는 뭐 나중에 까면 되지. 자, 가겠습니다. 자, 첫 장 한번 가지고요. 오늘의 운세 보고요. 자, 안 떴네요. 자, 쓰레기 3, 2, 1, 반짝 한 번만 하자. 반짝, 자, 반짝, 반짝 한번 좋고요. 존나 컸습니다. 자, 반짝, 아, 안 했네요. 밀러 지금 시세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아직 안 봐가지고. 자, 한번 반짝했는데 누구 떴는지 볼까요, 형님? 누구 떴는지 볼까요, 지금? 82. 수아레스, 네이마르. 자, 9만원. 9만원. 133만원. 자, 10만원이고요. 161만원인데, 뭐, 여기서, 이거는 100이니까, 주인분 100이니까 잘 떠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5일스타 가기 전에 저 50부터 가겠습니다. 나는 5일스타 더 잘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잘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성근이 어서오고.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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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가지고요. 한 번 가지고요, 첫 장. 노반짝 54만원, 54만원이고요. 이승환님 어서오시고. 자, 두 번째 장 가고요. 54만원. 아, 복사 잘못했어요, 형님들. 컨트롤 C, 컨트롤 V, 3, 2, 1, 가자. 컴파니. 이거 지금, 나는 나비. 자, 지금 사재기하기 좋죠. 아, 오반데. 여기서 한 반짝! 31만원. 하, 갑시다. 이제 가야돼. 이제 가야돼. 패스님 안녕하시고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월카 선수 사야죠. 월카 선수. 가자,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갑시다. 우리 형님들 추천 부탁드리고. 한 번만 반짝, 한 번만 반짝. 한 번만 반짝. 반짝. 와, 진짜 안 뜬다. 10,000원. 4만원. 33만원. 2만원. 안 뜬다. 우리 안세영님 안녕하시고, 우리 안세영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시고요. 자, 이제 가겠습니다. 이제 잘 뜨면 되죠. 이제 잘 뜨면 되죠, 형님들. 조용히 하고 어서오시고요. 자, 가겠습니다. 공룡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부터 하죠, 뭐. 자, 3, 2, 1. 가지고요. 86만원, 슈, 아오. 근데 공룡은 원래 안 되니까 지금 잘. 자, 이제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니, 가겠습니다. 자, 가보자, 제발. 반짝 한번 해주고요. 33만원.
포그바, 제발. 포그바, 날도. 가자. 반짝 좋구요. 제발. 84 아닌 80. 82. 아, 제발, 노이어. 노이어 182만원이고요. 2만원, 2만원이고요. 자, 3, 2, 1, 반짝. 42만원. 아, 너무 떨어지는데, 형님. 너무 안 좋아. 37만원. 지금 얼마야? 지금 얼마야, 형님들? 지금 얼마야? 666만원. 오케이, 알겠습니다. 2천만원만 넘자. 간지놈 나나님 안녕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시고요. 자, 여기서 제발. 자, 500만 이상 두 개만 더라. 제발 500만 이상 두 개. 두 개만 더라. 반짝 좋고요. 81. 홈메스네요. 아, 260만원, 260만원이고요. 자, 3, 2, 1, 반짝. 아, 역시 반짝이니까 이건 뭐.
마음이
84, 80, 제발 포그바.
해야만 했어. 불안해 떨어야만 했어. 이제는 내 자신이 지쳐서 너를 볼 자신이 없어. 그래, 비겁하게 너에게 등을 보이고 도망가려 하는 내 자신이 너무도 싫어. 나는 너무 늦게 알아버린 거야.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걸 알았을 때. 하지만 그때 너무도 늦어버렸어. 모든 게 변해버렸어.
드로그바 제가 여기서 제일 잘 뜰 것 같은 선수가. 오케이.
말할 용기도 자신도 모두 하지만 그냥 그게
제발 드로그바. 아니, 그거 안 뜨니까, 제발.
했던 내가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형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몰랐던 걸 이제야 늦게나마 난 거야.
첫장 가지고요. 반짝 좋고요.
그게 너에게 변명으로 들리겠지.
82, 제발 82, 82, 81, 82, 좋아, 82 좋아, 82 좋아, 82 좋아, 82 좋다. 제발 월드컵 말고, 제발, 제발, 제발,
들리겠지. 하지만 내 사랑은 너뿐이었다는 걸.
제발.
그대 이걸
16, 오케이, 16 좋아.
사랑해줄 사람 없다는 걸.
진짜 예상했는데, 아, 이승환님 어서오시고. 아, 벤제마, 아, 좀 기대했는데, 좀 내가 예언 좀 한 것 같은데, 아, 한 번 더 가지고요. 즐라탄. 죄송합니다. 최선님 안녕하시고요. 진주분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